제구 대 성남시의회 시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 경제환경위원회는 십팔 일 제이 차 정례회 행정사무감사 대비를 위해 소관부서의 주요 사업 대상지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총 삼 회 진행되었으며 첫날은 재정경제국 소관, 성남시 상권활성화재단, 성남시립동물병원과 맑은물관리사업소 소관, 복정정수장과 하수처리장 이전, 지하화 및 지상공원화 부지를 방문하였으며 경제환경위원회 총 여덟 명의 위원 중 고병용 위원장, 박종각 부위원장, 최종성 의원, 구재평 의원, 정연화 의원, 박기범 의원이 참석했습니다. 현장 사업시설을 둘러본 고병용 위원장은 상권활성화재단이 세수 확보를 위해 국도비 공모사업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맑은물 관리사업소가 안전한 식수 공급을 위한 노후 수도관 교체 예산 확보에 힘써줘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일 일 오전부터 모란민속 오일장 일원에서 열린 시민이 만드는 오일장 모두 모여 모란에 참석했습니다. 모두 모여 모란은 모란상권 활성화를 위해 성남시가 주최한 축제로 성남시 승격 오십 주년을 맞아 상인 등 다양한 분야가 참여하는 참여형 축제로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는 벼룩시장 및 수공예 마켓셀러 백 개 팀과 가천대학교 회화 조속과 학생으로 구성된 아트페어 셀러 열여섯 개 팀, 모란시장 먹거리 상인 삼십 개 팀이 참여하는 대규모 플리마켓이 선보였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이일 탄천종합운동장 내 야구장에서 열린 제십구 회 성남시장기 경기도 초중고 야구대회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가 주관하고 성남시가 후원하는 이 대회에는 성남에서 야탑고, 성일중, 대원중, 서당초, 수진초, 희망대초팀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박은미 성남시의회 부의장은 청명한 가을에 열리는 대회에 부상 없이 연습했던 모든 실력을 발휘하여 후회 없는 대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사일 성남실내체육관과 성남종합스포츠센터 다목적 체육관에서 열린 성남시장배 장애인 생활체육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성남시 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고 종목별 운영단체가 주관했으며 참가 종목으로는 슐런, 한궁, 훌라후프, 투호 등 여섯 개의 경기형 종목과 골프, 배드민턴, 조정, 탁구 등 열두 개의 체험형을 포함해 총 열여덟 종목으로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사일 성남시청 삼 층 한누리에서 열린 성남 오늘의 오십 년, 내일의 오십 년을 주제로 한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최근 개원한 성남시정연구원이 미래비전을 설계하고 사 차 산업특별도시의 싱크탱크로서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모색하는 자리입니다. 성남시정연구원은 성남시의 지속적 발전을 위해 시정 전반의 현안에 대한 체계적인 조사 연구를 통해 정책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시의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위한 인구 오십만 이상 도시로는 최초로 지난 칠월 삼일에 출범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육일 시청 온누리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 성남시 보육인 한마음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어린이집 총연합회가 주최하고 성남시가 후원한 이날 행사는 보육 현장에서 고생하는 어린이집 선생님과 종사자들을 격려하고 사기를 북돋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교육부사를 위한 힐링 콘서트도 열렸는데요. 초청 가수 울랄라 세션이 아름다운 밤, 스윙베이비, 소녀시대를, 박완규가 네버엔딩 스토리 등을 불러 행사 분위기를 달궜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칠일 황새울 체육센터 게이트볼장에서 열린 제이십육 회 분당구청 장기 생활체육 게이트볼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게이트볼협회 주관으로 분당구의 열여덟 개 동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은 게이트볼의 저력을 볼 수 있는 자리로 승부를 떠나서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대회 개막식에는 박은미 성남시 부의장, 주광호 분당구청장, 정용한 성남시 국민의힘 대표의원, 조정식 성남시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등이 참석하여 분당 열여덟 개 동에서 참석한 선수들을 격려하였고, 대회 최종 우승은 야탑이동 게이트볼이 차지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팔일 분당구 수내동에 위치한 성남시 파크골프장에서 열린 제이 회 성남시협회장배 파크골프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파크골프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쉽게 즐길 수 있어 최근 인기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 인기를 실감하듯 성남시 관내 많은 동호인들이 제이 회 성남시협회장배 파크골프 대회에 참가하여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겨루는 대회가 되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제이 회 성남시협회장배 파크골프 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노력해주신 성남시 파크골프협회 분들께 감사드리며 실버체육의 활성화를 위해 성남시 의회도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구일 성남종합운동장 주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성남시 호남향우회 가족한마당 대축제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개최하지 못하다 성남시 승격 오십 주년을 맞아 성남시 승격 이전부터 성남에서 활동해온 전통 있는 호남향우회가 성남시민과 향우 가족들이 함께하는 행사로 오 년 만에 열려 이만 오천여 명이 참석하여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